<laughs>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어.
어, 음, 어, 옷 사러 가는 거야.
아, 근데 오빠랑 같이 가야 되잖아.
오빠랑?
어.
오빠 태권도장 가러 가자.
오빠 학교 갔지?
어, <laughs> 오빠랑?
오빠 학교로 가볼까?
응.
응.
가자. 엄마, 가자.
봐, 싱싱이 가져오니까 더 짐, 짐이지?
아니, 괜찮은데? 싱싱이랑 같이 가는 게 재밌다.
그래?
갑자기 소리? 시드. 빠빠빠, 빠빠빠. 일로 와봐. 빠빠빠. 엄마. 엄마, 멈춰.
민호 이걸로 고른 거야?
아니, 이거 해도 돼?
뭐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들어. 어제도 갖고 놀았는데.
언제 갖고 놀았어?
어제! 어제 밤에 치킨 먹었대. 아닌가?
아,
아, 아닌가.
그게 마음에 들면 그거 해야지. 얼마던데?
말로. 난 못 봤어, 나는.
가, 가격이 적당한지 우리 봅시다.
적당하긴 해. 어, 문어랑
이거 엄마가 쿠팡에서 받는 상품인데.
이거?
어, 보자. 어, 쿠팡이랑 가격이 비슷하네?
아, 멋있어.
그래, 민호는 그거 하고,
멋있다.
네. 이거
지효는, 지효가 아까 찐꽁 해놓은 거는,
어머, 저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뻐.
그러네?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쁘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근데 비싼 거 예쁘다. 아, 예쁜데 어떡해. 다 사고 싶다. 아, 다 저거 하고 싶은데 안 되냐?
지효 요술봉이 없나? 지효는?
사줄 거야.
이쪽에
이거
이거 아까 얘기했던 거 그거야?
뭐? 응, 귀염이.
에이, 근데 이거 엄청 재미없을 것 같은데.
재미있을 것 같아. 가자. 우리 귀염이를 토끼가 얼마나
이것도 집에 있는데 안 갖고 놀고.
아, 가 하고 놀지 무슨. 아, 얘도 살래.
<laughs> 하나만 해야지.
네. 가자, 귀염이야. 너는 아주 특별해. 나의 구구차 동행한다. 음, 저것도 사고 싶은데.
사고 싶은 게 너무 많다, 그치?
응. 그럼,
이거 유모차도 있고. 유모차.
모두다. 엄마 찌우 두 개 사면 안 돼?
아, 절대 안 돼.
응. 가자.
그 토끼가 좋아?
솜사탕 만들지 말고.
오빠는 어디 갔지?
어, 뭐야? 뭐? 이거 뭐?
오빠를 찾아봤어. 오빠 저 끝에 있다. 어, 지효 유모차. 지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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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마음에 들면 이걸로 바꿀래?
이거?
어. 가격도 적당한데.
싫어.